안녕하세요. 오늘의 복부 운동 시작해볼게요. 다리 편안하게 넓게 벌려주시고요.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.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만날 거예요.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복부는 대각선으로 복사근이 비틀립니다. 자, 함께 해볼까요? 준비, 시작. 호흡을 짧고 강하게 내쉬어주시면서 후 다리를 높게 들어 올리고 반대쪽 팔꿈치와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복부를 비틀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호흡을 짧고 강하게 후, 후 내쉬어주시면서 복부가 마치 빨래 짜듯이 비틀어질 거예요. 후, 후. 무릎을 조금 더 높게 올려주시려고 노력해주시면 복부를 아주 강하게 비틀어주세요. 팔꿈치가 무릎이 만난다는 느낌입니다. 후. 호흡 짧고 강하게 내쉬면서 조금만 더 힘내서 무릎을 더 올려보려고 노력해주세요. 후. 자, 조금만 더 힘내요. 후. 후. 자, 마지막까지 하나, 하나. 네, 여러분 오늘 복부를 대각선으로 비트는 동작이었는데요. 머리가 왔다 갔다 움직여서 조금 어지러우셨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오늘 운동도 정말 잘하셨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찌.